야! 야!
운동하는 거예요?
네, 날이 너무 좋잖아요. 배드민턴 시작했어요.
근데 왜 왼손으로 치세요? 왼손잡이에요?
아니요, 저 운동을 너무 열심히 했나 봐요. 오른팔이 안 올라가요.
어깨 상태가 심각한데요? 이대로 두면 안 돼요.
진짜요? 저 운동하려다가 어깨 망가진 거예요? 어떡하죠? 고칠 수 있을까요?
스트레칭, 지압, 쌉 가능합니다. 배드민턴 할 때 순간적으로 셔틀콕을 내리치는 동작에서 가장 손상이 많이 나타나는 근육은 어깨 뒤쪽에 위치한 극하근인데요. 극하근 스트레칭은 팔을 돌리기가 불편하거나 내 손으로 등을 긁을 수 없을 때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어깨 움직임이 저하되었거나 물건을 쥐는 손의 힘이 떨어졌을 때도 활용할 수 있어요. 누운 자세에서 어깨와 팔꿈치까지 바닥에 확실하게 고정을 해야 합니다. 몸은 최대한 측면을 본 상태로 고정을 해주고 어깨가 뒤쪽으로 돌아 나오지 않도록 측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지그시 눌러줍니다. 통증이 나타나지 않을 때까지만 눌러주고 다시 돌아오세요. 만약에 옆으로 누웠을 때 눌린 쪽 어깨에 통증이 나타난다면 바로 누워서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스트레칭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비장의 무기, 지압! 액문혈은 약지와 새끼손가락 사이, 손등과 손바닥의 경계면에 있습니다. 극하근에 의해서 나타나는 통증뿐만 아니라 오십견, 회전근개 질환, 석회화 건염 등 모든 어깨 관절의 통증 질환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지압점입니다. 액문혈은 또 열을 내려주고 염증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염증이 발생해서 나타난 어깨 쪽의 통증이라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지압 시 너무 세게 누르면 멍이 들 수도 있으니까 지그시 압박이 나타나는 정도로만 눌러주세요.
스트레칭에 지압까지 했더니 배드민턴 고수가 된 것 같아요.
쌉고수 인정?
쌉인정!
어깨보다 약간 높은 베개를 베고 옆으로 누워 온몸의 긴장을 풀고 편안하게 호흡해주세요. 바닥에 붙어있는 팔꿈치를 몸과 수직으로 앞쪽으로 쭉 뻗은 후 90도로 구부려 바닥과 수직이 되도록 세워 가볍게 주먹을 쥐어주세요. 왼손으로 오른쪽에 손목을 잡고 서서히 숨을 내쉬면서 아래쪽으로 팔을 지그시 눌러주세요. 팔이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 범위까지 눌러내린 후 왼손이 누르는 힘에 저항하여 최대 힘의 약 20% 정도로 오른쪽 팔도 가볍게 밀어 올려줍니다. 8초간 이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힘을 풀고 4초간 휴식합니다. 이 동작을 총 3회 반복해주세요. 반복할 때에는 처음 눌러 내렸던 때보다 조금씩 더 많이 팔이 내려갈 수 있도록 눌러주세요. 눕는 자세를 반대쪽으로 바꿔서 반대쪽 팔도 동일하게 시행해주세요. 하루에 총 3세트 시행합니다.
액문혈은 약지와 새끼손가락 사이, 손등과 손바닥 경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압 시에는 너무 세게 누르면 멍이 들 수도 있으니 지그시 눌러서 압박이 느껴지는 정도로만 해주세요. 한 번에 8초씩 가만히 누르고 떼기를 반복해줍니다. 총 5회 시행해주세요.
자생한방병원.